안녕하십니까. 저는 대한불교조계종 부산포교사단의 문화해설사 주분남, 본명은 혜연정입니다. 어, 제가 오늘 안내하고자 하는 곳은 범어사의 제일 상, 상, 맨 위쪽 부분에 대해서, 끝부분에 대해서 어, 설명하고자 합니다. 그러니까 어, 약사전, 화엄전, 나라 영금강과 밀접금강, 휴휴정사, 부도탑, 동산스님의 부도탑을 순서대로 어, 설명하고자 합니다. 먼저 약사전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범어사의 약사전은 동방의 유리강 세계에 주불으신 약사 여래를 모신 전각으로 열두 가지 서원을 세우시고 수행정진하여 성불하고 동방 마늘세계의 약사 유리강 부처님이 되신 분으로 왼쪽에는 일광변조보살, 오른쪽에는 월광변조보살이 협시하고 있으며 약사 여래의 수인은 오른손은 설법인을 하고 왼손에는 약병을 받쳐들고 있습니다. 후불탱화는 약사 여래불화입니다. 다음은 화엄전입니다. 어, 화엄전은 원래 비로자나 부처님을 모신 전각이지만 현재 무비 큰 스님의 처소로 사용되고 있습니다. 범어사엔 비로전이 저 밑에 중원에 따로 있습니다. 그리고 어, 다음은 어, 휴휴정사 입구에 있는 나라 영금강과 밀접금강, 그 대문 있지요. 그걸 제가 설명을 해보겠습니다. 불교의 수호신 사찰의 문 양쪽을 지키는 어, 숨은 신장의 구실을 담당하며 인왕역사라고도 합니다. 이 신은 여래의 온갖 비밀된 사적을 알고 오백 야차신을 거느리면서 천불의 법은 수호한다고 합니다. 어, 왼쪽에는 밀접금강, 오른쪽에는 나라영금강이 서 있습니다. 나라영금강은 천상계의 역사로 그 힘의 세기가 코끼리의 백만 배가 된다고 합니다. 밀접금강은 손에 금강저라는 무기를 가지고 항상 부처님을 호위하는 야차신으로 부처님의 비밀한 사적을 들으려는 서원을 세웠으므로 밀적이라 합니다. 이들 머리 위엔 커다란 원형의 두광이 있습니다. 이것은 이들이 단순히 힘센 이가 아니라 지혜를 고루 갖추고 있음을 상징합니다. 음, 입을 벌리고 있는 역사를 아금강역사, 입을 다물고 있는 역사를 훔금강역사라 하는데, 이때의 아는 범어의 첫자 글자이고 훔은 끝글자입니다. 이 금강역사의 입은 시작과 끝을 연결하는 영원과 통일을 상징하는 것이라 합니다.
어, 다음은 어, 휴휴정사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어, 휴휴정사는 최근에 건립된 건물로서 마음에 조그만한 그 어떤 것도 두지 말고 편안하게 쉬고 쉬어라는 뜻에서 지어진 말입니다. 이곳은 천구백팔십이 년 종신수도원을 개원하여 아홉 명의 스님이 수행 정진했습니다. 천구백팔십사 년 이 종신수도원을 휴휴정사라 이름하고 공부하는 스님들이 최근까지 사용하여 오다가 지금은 사찰문화체험공간으로 이용되고 있습니다. 일상에서 잊어버린 나 자신과 자연의 향유를 찾게 합니다. 그래서 마음의 행복과 평안함을 느끼며 일상으로 돌아가는 생활의 전환점이 된다고 합니다. 다음은 어, 범어사 부도전에 대해서 제가 말씀드리겠습니다. 범어사 부도전은 저 밑에서 그, 그, 그러니까 내 또랑이라 겁니까? 산 그 내과 건너편입니다. 그 바위로 되어 있는 내과 건너편에 있습니다. 범어사 부도전은 스님들이 돌아가신 후 스님들의 사리나 유물을 안치하는 곳으로 전면 상기, 관조당, 면진당 덕산 대선사, 무진장 대종사, 둘째 면에는 십일 기, 셋째 면에는 십일 기, 후면에 아홉 기, 총 서른네 개의 석종형 부도가 있습니다. 어, 다음은 동산스님의 부도탑. 동산스님의 부도탑은 어디냐면 영주선재 그 뒤쪽으로 가면 어, 선원 있지 않습니까? 범어사 선원. 그 선원 뒤쪽에 있습니다. 어, 동산스님의 부도탑은 부산 동래 범어사의 하동산 큰 스님은 현재 현대 한국불교 중흥조 가운데 한 분이 있었습니다. 동산스님은 천팔백구십 년 충북 단양에서 출생하셔서 서울에 있던 경성의전에서 의학을 공부했으나 고모부였던 오세창 선생의 분부로 백용성 스님을 찾아 이 자리에서 백용성 스님으로부터 육신의 병을 고치는 사람은 사람이 의사인데 중생의 병에는 두 가지가 있으니 배가 아프고 종기가 나고 상처가 나는 것은 육신의 병이요 탐욕과 성냄과 어리석음은 마음의 병이니 육신의 병만 고친들 무슨 소용이 있을 것인가 라는 법문을 듣고 홀연히 발심, 양의사가 되는 길을 내던지고 용성스님은 은사로, 어, 용성스님을 은사로 삭발출가하여 깨달음을 얻었습니다. 그 후 스님은 석왕사, 해인사를 거쳐 부산 동래 범어사 조실로 계시면서 기라성 같은 수많은 제자를 길러냈고 성철 스님을 비롯해서 강덕 스님, 지유 스님, 능가 스님, 정간 스님, 무진장 스님 등 걸출한 범어사 문중의 인물을 배출했습니다. 청담, 효봉, 금오 스님 등과 더불어 불교, 불교 정화운동을 펼쳤었고 천구백육십오 년 사월 이십사일 세수 칠십오 세.